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다가 운동화는 어떻게 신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가요? 라고 이렇게 설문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여러 개를 구매해서 돌려 신는다고 이제 말씀해 주셨거든요. 근데 사실 저도 이제 동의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에 자주 신는 검은색 데일리 운동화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브랜드는 뉴발란스고요. 뉴발란스 중에서는 저는 요 990 V1 요 모델을 가장 좋아합니다. 이게 사실 뉴발란스는 그레이 컬러가 메인 컬러잖아요. 근데 이 990 V1 모델 중에서는 이 블랙 컬러가 가장 예쁘더라고요. 일단 너무 깔끔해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게 특징인 제품이고, 그리고 제가 평소에 자주 입는 selvedge 데님이랑 되게 잘 맞더라고요, 이 궁합이. 그래가지고 진짜 평소에 정말 잘 신고, 근데 이제 이 가까이서 보시면은 여기 이쪽이 다 스웨이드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름에는 약간 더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뭔가 반바지랑 되게 잘 안 맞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름에는 좀 요 신발을 거의 안 신었고, 봄, 가을, 겨울에는 굉장히 잘 신었던 신발입니다. 그래서 뉴발란스에서 검은색 데일리 운동화를 한 개 뽑으라고 하면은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반스입니다. 반스는 사실 뭐 너무 유명해가지고 소개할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한데, 한 개는 Authentic이고 한 개는 올드스쿨이에요. 하지만 저는 이 올드스쿨에 좀 더 손이 많이 가는 편이고, 이제 Authentic 같은 경우에는 이런 solid 컬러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패턴 있는 제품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제품들이 좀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약간 여백이 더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solid 컬러보다는 패턴 있는 제품들이 조금 더 예쁘지 않나 싶고, 그리고 이제 이 올드스쿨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올라운드인 게 캐주얼하고 스포티하고 포멀하고 거의 다 잘 어울리는 모델인데, 심지어는 뭐 헬스장에서도 인기가 많은 신발이고, 뭐 결정적으로 일단 이 제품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냥 진짜 막 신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장점인 제품이라서 저는 이 제품을 one pick으로 꼽고 싶고, 만약에 딱 하나의 제품만 신어야 된다 그러면은 저는 이 제품을 정말 꼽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좋아하는 모델이기 때문에 반스에서는 이 올드스쿨을 한번 추천드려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나이키. 나이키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블랙 컬러의 모델은 볼텍스 제품이고, 요즘에는 이 신발을 판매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홈페이지에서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은 이 제품은 유행하는 그런 실루엣의 바지들이랑은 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오히려 이렇게 와이드한 것보다는 스탠다드한 핏들 있잖아요. 이제 그런 바지들이랑 되게 잘 붙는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좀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모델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모델로는 테일윈드나 와플 트레이너 같은 모델들도 있는데, 이런 모델들은 뭐 요즘에는 자주 신지는 않더라도 그래도 하나 정도는 신발장에 있으면은 꼭 신을 일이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일단 슬랙스 같은 데도 굉장히 잘 맞는 편이기도 해서 오히려 유행이 아닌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추천드리고 싶고, 이 볼텍스 모델은 단정하고 깔끔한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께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아디다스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삼바라는 모델이고, 사실 뭐 이 제품은 너무 요즘에 유명해가지고 비슷한 모델이 스페지알, 뭐 가젤 같은 모델들이 있는데 쉐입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좀 납작하고 약간 얇고 이래가지고 뭔가 요즘 스타일의 바지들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단점은 착화감이 굉장히 불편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점이 굉장히 좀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저는 아디다스에서는 요런 그냥 블랙 컬러보다는 약간 화려하지만 빈티지한 컬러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델들을 더 추천드리고 싶고, 하지만 이제 검은색 모델 중에서 굳이 아디다스에서 고르라고 한다면은 저는 이런 삼바류 같은 신발들이 가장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뭐 눈여겨볼 만한 브랜드가 살로몬, XT6 뭐 이런 것들 요즘에 유행하더라고요. 좀 이제 이런 트레킹화류는 좀 살로몬이 지겹다 하시는 분들은 나이키 ACG에 가면은 마운틴 플라이 2 로우라는 제품이 있는데 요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퓨마가 요즘에는 사실 좀 비주류 브랜드잖아요. 근데 은근히 가면은 조금 신을 게 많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많이 안 신으니까 약간 또 유니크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또 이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퓨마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오랜만에 가로수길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미미면가라는 메밀소바 전문점이고요. 메밀소바는 확실히 이런 여름철에 먹어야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뉴는 보통 기본 소바 베이스에 토핑에 따라 메뉴가 정해지는 방식이고, 저는 일반 하나, 새우튀김 소바 하나, 소바 마끼 하나 이렇게 주문을 해봤고, 미슐랭 가이드에 자주 선정되는 가게라고는 하지만 사실 뭐 엄청 특별한 메밀소바 맛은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기본에 충실한 깔끔한 메밀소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가끔씩 주말에 보면은 여기 엄청난 웨이팅이 있던데 요즘 같은 땡볕에서 절대 기다리면서 먹을 만한 음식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뭐 차라리 여기 본점 말고 분점도 있어가지고 분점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평일에는 그렇게 웨이팅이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지나가다가 시원한 음식 생각나실 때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괜찮은 식당입니다. 그리고 카페는 미미면가 본점 바로 옆에 있는 테일러 커피라는 곳인데요. 지점이 여러 군데 있는 카페여서 사실 좀 이미 유명하긴 하지만 저는 여기 아인슈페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항상 어디 가면은 아메리카노 위주로 마시는데 여기 오면은 꼭 아인슈페너를 시키거든요. 그래서 너무 맛있어요. 특히 이 크림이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카페 분위기도 괜찮고 이제 음료 퀄리티가 대부분 다 좋은 편이에요. 근데 단점은 사람이 많습니다. 평일에는 그래도 조금 덜한데 주말에는 진짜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그게 좀 아쉬운 점이 아닐까 싶고, 그리고 이제 아인슈페너는 개인적으로 테이크아웃 잔보다는 이 유리잔에 마셔야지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테이크아웃 하시기보다는 꼭 유리잔에다가 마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 이제 날씨 좋은 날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은 너무 좋기 때문에 꼭 신사점 아니더라도 주변에 테일러 커피 가신다면은 요 아인슈페너 한번 강추드리고 싶습니다.